회사 정문 앞 초라한 차림의 남자가 누워있다.
이 사람이에요, 이 사람. 며칠째 계속 여기 누워 있어요.
아저씨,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
그냥 갈 길 가세요, 아저씨.
남의 회사 앞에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?
당신들 이 회사 사람들이에요?
이분이 현대기획 사장님이세요.
그런가요? 그럼 사장님, 제 여자친구 조민정을 찾으러 왔습니다. 찾는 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조민정 차장님은 우리 사장님 약혼녀예요. 헛소리 마세요.
폰에 우리 사진이랑 카톡 다 있어요. 정말 제 여자친구 맞아요.
사장이 사진을 확인하는 순간 얼굴이 굳어진다.
정말 민정이네요. 둘이 정말.
사 년간 매달 생활비 삼백만 원씩 보내며 대학 보냈어요. 최근에 아버지가 쓰러져 병원비가 급했는데 민정이한테 도움 청했더니 기획서 써주면 돈 준다더라고요. 밤새 완성했는데 완성하자마자 연락 끊어버렸어요.
일단 사무실로 올라가죠.
사무실로 들어온 두 남자.
정말 조차장 기획서를 대신 써준 게 맞아요?
그 기획서 제가 썼어요. 증명해 보일게요.
어떻게요?
안 보고도 설명할 수 있어요.
완벽하게 설명하는 남자. 이때 민정이 들어온다.
이 사람 누군지 알아?
누구예요?
그럼 이 기획서는 누가 했어?
이 기획서요? 당연히 제가 만든 거죠.
설명할 수 있어?
음, 잠시만요. 쓴 지 오래되어서.
그만 연기해. 이 사람이 쓴 기획서로 일억이나 벌었으면서 삼백만 원도 안 줘?
오빠 화내지 마요.
시끄러. 당신이 이런 사람이었으면 과장 자리 안 줬어. 그리고 우리 관계도 다시 생각해보자.
이거 하나 때문에 이런 건 너무해. 저 사람이 대체 뭔데? 그냥 멍청한 고시생으로 보이는데.
멍청한 고시생, 너 인성도 이것밖에 안 돼? 좋은 회사에 커피 좀 사서 마신다고 사람을 무시해? 당장 이 사무실에서 나가. 결혼도 약혼도 취소야. 서준 씨라고 했죠? 저희랑 같이 일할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진실을 제대로 알고 현명한 대처를 한 사장의 정의로운 판단이 시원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